백칠십오 킬로미터다. 백칠십오 점 얼마 킬로. 지금 백칠십오, 백칠십오 킬로미터 국토종주 사 일째 이게 말이 됩니까? 예? 말이 되냐고.
<laughs> 여 어딥니까?
제가 <laughs> 모르겠습니다. 유어맨입니다. 유어맨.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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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출발합시다.
뭐 어때? 삼각대.
내 등들이.
오케이, 출발, let's go. 잘했어.
유학씨 오늘 유아령 고개 넘어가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우리 모두 좀 많이 지쳐 있습니다.
그래, 그래서요.
어, 한 평균 한 백이십에서 백삼십 킬로미터를 달리는 이 강행 속에서도 우리는 오늘 이 아령을 도전적으로 한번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며칠째 폭염주의보입니다.
네. 뉴스를 보니 매번 날씨가 갱신되고 있습니다. 최고 덥다고. 근데 우리는 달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열정 온도는요?
백도. 부산에 계시는 부모님 위해 달려가겠습니다.
부산에 계신 여자친구는 없습니까?
아쉽게도 부산에 있는 여자친구가 없네요.
아침 햇살 빛나는 끝이 없는 바닷가. 바닷가.
힘차게 달려가보자.
내가 빛나는
끝이 없는 밤 말 마시며
<laughs>
신나게 달려가보자. 지구왕 통키. Baby, shut up, baby, shut up, baby, baby, shut up, baby.
미치겠다.
우리는 돌리게 하고 지가 마음대로 돌아가고 있어. 그냥 돌아! 그냥 가는 거야. 생각하지 마, 힘들다고.
이하옥이 어디 갔노? 어, 보고 있다.
문경 새재로 가고 있습니다.
아직도 죽겠는데 이화령을 넘어야 됩니다. 그건 죽으라는 소리죠. 이하옥 씨 한 말씀 해주시죠.
우리는 할 수 있다.
아, 수안보로 가고 있습니다. 수안보 인증센터. 경치 진짜 좋습니다. 절경입니다. 절경. 자, 이하옥 씨 유아령의 첫 관문 수안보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유아령을 어떻게 넘어갈 생각입니까? 전략.
어?
지, 지금 해가 뜨고 있는데 빨리 가는 게 전략입니까?
빨리 가야지. 네, 빨리 가야지. 수안보!
삼십사 분 남았다. 예.
이십팔 킬로미터.
아까 탄금대였죠, 우리는. 탄금대에서 좀 더 내려왔었습니다. 체감, 체감 키로는 한 삼십 킬로미터 되는 것 같은데 <laughs> 한 이십여 킬로미터밖에 안 탔다는. 아마 구불구불해서 그런 것 같다, 길이. 산 넘고 구불구불해서. 이화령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길이 이화령 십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러분, 행촌 교차로에 도착을 했습니다. 행촌 교차로가 어디야?
예.
이화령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힘드네요. 계속 올라, 올라, 타고 올라가고 있긴 한데 너무 힘듭니다. 삥삥삥. 현재 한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앞에 끝까지 올라가야죠. 어차피 이 다리에 힘이 있어서 그냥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 끝까지 내 다리가 퍼지지 않기를. Let's go.
자, 오고 있습니다. 자, 세우고.
자, 이화령을 넘어서서 지금 문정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현재 지금 상풍교를 지나서 아, 뭐더라, 상주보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또 삼십팔 도고요. 상풍교에서 아, 일상병 비슷하게 와서 거의 죽을 뻔했습니다. 얼음을 세 병 먹고 거의 정신을 차리고 지금 상풍교에서 상주보까지 한 십여 킬로미터 되는데 매일 날이 너무 덥습니다. 날이 너무 더운 게 가장 큰 적이네요. 포카리 스웨트 일 점 오 리터짜리 다 마셨고, 어, 하루에 물 한 최하 한 사 리터에서 오 리터 정도 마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냥 족족족 먹는 즉시 땀으로 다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미치겠네. 거의 낙단보, 낙단보 도착을 했습니다. 역시 찍이지요. 역시 아주 멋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기분이 너무 좋네요. 여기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이게 어디고?
낙단보, 낙단보.
낙단보 도착했습니다.
어, 야, 저 들고 가라.
자, 이렇게 외롭게 홀로 있는 낙단보 인증센터에 지금 제가 들어가도록.
찍었습니까?
어.
봅시다.
찍었습니다.
봅시다.
나가 잘 나왔다.
아, 더 잘 나왔네. 이제 숙소만 찾으면 되겠네?
후미보 가야 됩니다.
Let's go! <laughs> 구미보 가야 돼.
빨리 찍어라, 찍어라.
낙단보, 저는 구미보만 찍으면 국토종주 끝! 너 혼자 해라. <laughs> 낙단보. Yeah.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사 일차 여기는 대구 달성보 가고 있죠. 저 보십시오, 저기. 저기 여러분, 폭염 주의보랍니다.
야, 방송도 나왔다 이게.
방송도 나왔다고 얘기해랍니다. 방금 읍내 방송에서 폭염 경보? 주의보? 어쨌든 밖에 나오지 말랍니다. 하루 종일 밖에 있는 사람한테 밖에 나오지 말라니. 우리는 서서히 지쳐가고 있죠.
지체가 개고 말려가고 있다 뭔가 말.
오징어! 얼굴이 오징어니까 오징어 말라가고 있대. 상태. 내 폰 불쌍해. 혼자 노래 나오고 있어. 더운 거 빼고 다 괜찮네요. 그렇지 않습니까, 역시?
좋은 거 빼고 다 괜찮다고.
음.
똥구멍이 존나 아프다 이제.
아, 똥구멍, 똥구멍이 아프, 똥이 쓸려가지고 똥구멍이 아픕니다, 똥구멍이.
똥도 안 나온다.
마지막, 마지막 날이 아니고, 그지? 오늘, 오늘, 오늘 총 킬로 수가 한 백칠십 킬로미터 갈 예정입니다. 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는데. 내일 조금 일찍 가려면 좀 빨리 도달해야 됩니다. 내일은 남지에서 호포까지. 오늘은 <laughs> 낙단보에서 남지까지. 미쳤어, 씨. 뭐야, 오게. 먹방, 먹방, 먹방. 먹방. <laughs> 별풍선, 별풍선, 별풍선 백 개.
아, 음.
아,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국토종주를 마치고 지금 여기가 어디입니까? 창녕 함안보입니까? 합천 창녕보에서 인증을 맡았습니다. 구분하지 못한 사람이 한 명 있네요. 하나 남았습니다. 합, 창녕, 합, 뭐, 뭐야 이거. 함안보 하나 남았네요.
오늘까지 갑니다.
오늘 한 문 닫겠습니다. 지금 사람 퇴근 준비합니다, 지금.
갑시다. 출발.
아니야. 직접 그렇게 못. 아, 야, 이거 녹음된다. 도착했습니다. 남자에 도착한 느낌이 어떻습니까?
남지. 어?
남자에 도착한 느낌이 어떻습니까?
아, 지금 남지 도착했습니다. 대한민국에 살면서
인천.
인천에서. 예, 남지라는 도... 다시요. 예. 아, 나, 지금 인터뷰 중에, 예. 이제 먹어야죠.
밤에서 보세요.
예, 남지에서 자고 이제 내일 부산까지 갑니다.
전국 일주.
전국 일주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화이팅! 자, 남지 도착했습니다. 대한민국 살면서 남지라는 이름을 처음 들어봤습니다. 남자는 들어봐도.
아씨, 난 선지는 들어봤다, 선지.
어?
선지.
섬지는 들어봐도. 자, 우리 남지 힘들게, 생각보다 힘들지 않게 잘 왔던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는 동기부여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냉면과 적교음 <laughs> 예, 있었습니다.
적교자 못해. 현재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저녁.
마지막 저녁, 화구와 함께하는 마지막 저녁. 오예! <laughs> 더 이상 저녁을 안 먹어도 된다. 아프리카 방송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얼굴 다 타갖고, 씨.
뭐 이거 타야 니.
어.
안녕. 네. 네. 아야, 얼른 가. 얼른 가라고. 어. 자, 이하욱 씨.
예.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날입니다. 오 일째.
드디어 끝났습니까?
예, 마지막입니다. 아,
봅시다.
끝났습니다, 이제.
국토종주 완료했습니다.
국토종주. 아, 보십시오. 아,
아, 아, 이거, 이거만 없어지면 끝나는 건데. 어, 다 떠지네.
아,
나중에 이걸 증거물로 남겨라, 없어지면.
아,
색깔 다르다, 내랑. 이거 왜, 아, 이거 여권이랑 비슷해서 색깔 바꿨나 보네.
아.
아, 창녕 함안보가?
창녕 하나
창녕 함안보입니다. 체크. 여러분, 서커스를 보고 계십니다.
국토종주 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제 손 놓고도 탈 수 있죠. 아하!
그 초딩도 하던데.
초딩들 때 잘하지.
<laughs>
초딩들이 최고 잘합니다.
겁이 없거든요.
흐흐. 역시 우리 종주 성공했습니다. 어떤, 어떤 느낌이 듭니까? 감회 느끼죠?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네, 알겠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다니까 이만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울컥하네요.
울컥한다고요.
예.